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 책 아시죠? 로버트 기요사키가 쓴 책인데 97년에 미국에서 처음 출간된 이래 무려 세계 51개국의 언어로 번역이 돼서 109개국에서 출판이 됐대요. 아마도 4,500만 부에서 5천만 부 팔렸다고 하고, 국내에서도 얼마 전 나온 통계로 보니까 350만 부나 팔렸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경제, 경영, 재테크의 최고의 베스트셀러, 밀리언셀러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기요사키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시리즈를 출간해가지고 요즘까지도 거의 20여 년 동안 긴 시간을 통해서 검증된 부자들의 돈과 투자, 행동, 습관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오늘날의 시대 흐름에 맞춰서 새로운 정보들을 담아서 지속적으로 출간했습니다. 돈과 투자, 부자의 비결이 이 책 속에 담겨 있나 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고 열광한 것 같아요. 그래서 로버트 기요사키는 재테크 분야의 고전으로 손꼽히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시리즈를 통해서 전 세계 수천만 명에 대해서 돈에 대한 인식을 전환시켰고, 또 이 사람은 사업가, 교육자 이런 사람들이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더 많이 세상에 필요하다. 그래서 투자를 더 많이 해야 된다. 이렇게 믿는 투자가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있잖아요. 이렇게 <laughs> 유명한 분이 굉장히 파격적인 전망을 했어요. 제가 이걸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파격적인 전망은 앞으로 세계 증권시장이 엄청나게 거대한 폭락이 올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전망은 사실은 기요사키뿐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동안에도 여러 분들이 이런 전망을 했었죠. 그리고 기요사키는 전에도요, 이런 파격적인 얘기를 많이 했어요. 좋은 일자리를 얻어서 돈을 모아 빚을 갚고 장기적으로 분산 투자하라. 이거는 고전적인 투자의 권고인데, 이거는 한물간 제언이라고 혹평을 합니다. 또 기요사키 말 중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당신의 집은 자산이 아니다.
현금 흐름을 얻기 위해 투자하라. 저축을 하는 사람은 패배자다. 이거 경제학계에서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얘기들인데 이런 파격적인 얘기를 많이 해서 상당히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어떤 가르침과 철학은 실제로 현실화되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세상을 놀라게 했었죠. 이런 국제적인 명성을 가진 기요사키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충격적인 예언을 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곧 대폭락할 거다. 거기다가 덧붙이기를 세계 역사상 가장 큰 폭락이 올 거다. 그리고 최근에 국제적인 인플레이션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근데 인플레이션은 가난한 사람을 더 뺏기고 더 벗기고, 영어로는 rip-off라고 했는데, 그리고 부자를 더욱 살찌게 만든다. 거대한 폭락 후에는 불황이 이어진다. 따라서 거대한 폭락, 자이언트 크래쉬, 그리고 새로운 불황, New Depression이 오는데 여기에 준비하라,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정신 번쩍 나는 예언 아닙니까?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즘 미국 시장이 조정이 올 거라는 예고는 빈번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기요사키처럼 단정적으로 대폭락이 오고 역사상 가장 견디기 힘든 충격이 올 거다, 이렇게 대담하게 전망을 한 사람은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기요사키라고 해서 100% 맞는 건 아닙니다. 이미 기요사키는 지금 11월이잖아요. 그런데 지난 10월에 대폭락이 올 거라고 예언을 했어요. 그런데 역사적인 예언은 시간이 지나면은 다 진실이 밝혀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현되지 않았고요. 오히려 지난 10월에 미국의 S&P 500은 6.9%나 올랐습니다. 대폭락하고는 거꾸로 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요사키는 대폭락을 할 거라는 비관적인 예측을 거둬들이지 않고 최근에도 이렇게 상당히 충격적인 비관적인 전망을 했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비할 거냐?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대폭락이 올 거라는 예언과 동시에 준비하라. 이럴 경우에 대비해서 뭘 준비해야 되느냐? 기요사키의 권고는 세 가지입니다. 안전자산의 세 가지, 안전자산의 삼총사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뭐가 들어있느냐면은 비트코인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안전자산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뭡니까? 금이죠.
그리고 금 다음에는 아마 은일 거예요. 그런데 기요사키는 이번에는 첫 번째로 비트코인을 제시했습니다. 기요사키의 말을 그대로 빌리면은 나는 비트코인을 너무 사랑한다, 좋아한다. 왜냐하면은 난 Fed도 못 믿고, Fed는 미국의 중앙은행이죠. 금리를 결정하고 돈을 얼마나 풀까 하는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돈을 못 믿겠고, 그리고 미국 재무부를 못 믿겠다. 왜 못 믿겠느냐? 이건 미국 국채를 발행하는 것입니다. 국채값도 폭락할 거기 때문에 잘 못 믿겠다. 여러분, 제가 언젠가 설명드린 대로 이자율이 올라가면 채권값이 떨어집니다. 요즘 채권에 투자하신 분들은 이자율이 올라갈 때마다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월스트리트도 못 믿겠다. 월스트리트는 증권시장도 못 믿겠다. 그러니까는 모두 다, 그러니까 달러도 믿기 어렵고 미국의 국채도 믿기 어렵고 증권시장도 불안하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좋아한다. 왜냐? 달러와는 달리 비트코인은 무한정 찍어낼 수 없다. 수학적인 알고리즘으로 2100만 개로 한정이 됐다. 또 실제로 올해 들어서 등락을 거듭했지만 최근까지는 결국 2배나 올랐다. 그래서 나는 첫 번째로 비트코인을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럼 현실적으로 비트코인을 어떻게 구입하시느냐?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직접 비트코인을 사시는 방법도 있고요. 최근에는 얼마 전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곧 미국의 시장에 비트코인을 담은 ETF가 등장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ETF가 이미 상장이 돼 있어요. 약자는 BITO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ETF를 사는 방법. 또 하나는 비트코인에 연관된 업체의 주식을 사라, 이렇게 기요사키가 권고하고 있고요. 마지막 한 문장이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많은 돈을 가지고 시작하려고 하지 마라. 단 1달러라도 시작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역시 전통적인 안전자산인 금입니다. 비트코인을 최근에는 디지털 골드라고 불러요. 그런데 역사적인 여러 자료에서 보면은 장기적인 불황에 대비하는 전통적인 수단은 역시 금이었습니다. 금은 고전적인 안전자산이었고 위기가 닥칠 때는 역시 금이 빛나잖아요. 빛을 발휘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위기가 닥치면은 금의 수요가 폭발합니다. 2007년에서 2009년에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죠. 이때 주식시장이 엄청 불황일 때 금은 60% 이상 상승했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금을 사서 준비하라. 세 번째는 은을 사라. 금과 은인데 은도 들어있어요.
은은 금이나 비트코인에 가려진 경우가 많지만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자산이다. 은은 가장 위험률을 낮추면서도 장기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최고의 자산이다. 이게 기요사키 주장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은의 값은 예전에 최고치보다 무려 50%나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치 저장의 수단으로서 좋은 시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 은은 인플레나 또 위험에 대비하는 hedging이라고 하죠. Hedging 수단으로서도 바람직하지만 실제 은은 산업용으로도 많이 씁니다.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붐을 일으키고 있는 태양광의 solar 에너지 패널, 전기차에도 은이 중요한 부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의 수요는 계속 늘어나겠죠. 자, 그래서 기요사키에 따른다면은 비트코인, 금과 은을 사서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은 향후 몇 년 동안은 인플레가 올 거다. 따라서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앞으로 몇 년 동안은 인플레로부터 자산을 보호하는 거다. 그래서 전통적인 투자 자산에만 의존하지 말고 비트코인, 금, 은도 사두는 게 좋겠다. 또 기요사키가 하나 추가적으로 얘기한 거 있어요. 미술품도 좋은 사례다. 지난 25년간 그림 가격은 S&P 500 지수보다 무려 175%나 더 상승했다고 합니다. 자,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뭐가 오르고 뭐가 떨어질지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기요사키의 예측이 반드시 맞을 것이라고 아무도 보장할 수는 없지만 주식시장은 영원히 올라가진 않습니다. 등락을 거듭하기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측은 틀리기 쉽지만 그렇다고 기요사키의 예측을 완전히 무시할 수 없습니다. 좋은 방법은 역시 분산해야 되고 주식시장이 혹시 조정이 와도 상당히 폭락을 해도 그런대로 상대적으로 잘 견딜 수 있는 우량 자산, 우량 주식을 갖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기요사키의 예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